최근 보도에 따르면 삼성전자 스마트폰이 다른 경쟁업체와 달리 유일하게 성장세를 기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. 조만간 출시하게 될 새로운 폴더블폰 덕분에 삼성의 성장세는 앞으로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. 올해 2분기 세계 스마트폰 출하량이 3억대 이하로 떨어진 가운데 삼성전자가 상위 5개 브랜드 중 유일하게 성장세를 보이며 1위를 기록했습니다. 29일 시장조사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올해 2분기 세계 스마트폰 시장 출하량은 2억 9,450만 대로 전년 동기 대비 9% 줄었습니다. 이처럼 분기 스마트폰 출하량이 3억대 이하로 떨어진 것은 2020년 2분기 이후 처음인데요. 카운터포인트 리서치 측은 이와 관련하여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지속되면서 경제 상황이 악화됐고 코로나19 팬데믹 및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상황이 여전해 스마트폰 시장이 회복하지 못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. 그러나 이 같은 상황에서도 삼성전자는 2분기 출하량 6,250만 대를 기록하며 점유율 21.2%로 1위를 지켰습니다. 지난해 2분기보다 8% 오르며 상위 5개 업체 중 유일하게 성장세를 보였습니다. 다만 지난해 2분기 삼성전자 스마트폰 출하량이 적었던 데에 따른 기저효과도 있었습니다. 같은 기간 애플의 출하량은 중국 시장의 영향으로 5% 감소했고 중국 업체인 샤오미, 오포, 비보의 출하량은 각각 25%, 15% 및 22%씩 줄었습니다. 특히 샤오미, 오포, 비보는 중국 시장이 코로나로 인해 락다운을 시행하면서 출하량 감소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. 중국은 경기 침체로 인해 거의 10년 만에 최저점을 기록했습니다. 한편 지난해 2분기 8위를 차지했던 아너는 이번 분기 출하량이 79% 성장하며 6위 자리에 올랐습니다. 이와 관련하여 카운터포인트는 아너가 부품사와의 관계를 재구축하면서 좋은 성적을 거뒀다고 분석했습니다. 트랜션 그룹인 테크노와 인피닉스도 각각 2%, 16% 성장했는데 이들 업체는 디자인 및 성능을 개선했고 유통업체에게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전략을 지속적으로 가져간 것이 주요했습니다. 카운터포인트 리서치 관계자는 비관적인 경제 전망이 이어지는 가운데 많은 국가가 경기 침체 직전에 놓여 있고 지정학적 불확실성, 원자재값 상승 및 소비자 수요 약화 등이 이어지면서 스마트폰 시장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전망했습니다. 이와 같이 올해 하반기 시장 상황도 좋지 않을 것이란 관측이 나오는 가운데 8월에 출시하게 될 삼성전자의 새로운 폴더블폰에 대한 사용자들의 관심은 여전히 뜨겁습니다. 삼성전자는 실적 컨퍼런스콜을 통해 폴더블폰을 대중화해서 기존 갤럭시 노트 이상의 판매량을 달성하도록 하겠다고 이번 신제품 판매 목표를 밝히기도 했습니다. 이처럼 전 세계적인 불황 속에서도 삼성 스마트폰의 선전이 기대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하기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